자, 오십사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십 미만의 자연수 중에서 합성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건데, 얘는 뭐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 게 편할까? 그냥 직관적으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, 어떻게 할 거냐면, 지금 이십 미만이니까 일부터 십구까지니까 몇 개입니까? 열아홉 개겠죠. 그 중에서 뭐냐면, 일단은 일은 뭡니까? 소수도 합성수도 아닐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지금 이 자연수라는 체계가 어떻게 돼 있냐면, 약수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하면 일, 소수, 합성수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우리가 지금 합성수를 구하라는 것은 일과 소수를 빼야 되거든. 근데 일부터 십구까지 소수를 한번 나열해 보자, 얘들아. 이해 갔지? 뭐 있습니까? 이, 삼, 오, 칠, 십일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 요렇게 있습니까? 자, 일은 일이고, 자, 소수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. 지금 결국에 뭐냐면 일 플러스 소수, 일과 소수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? 일은 이거 한 개잖아. 맞죠? 소수는 몇 개? 여덟 개잖아. 그럼 이게 아홉 개죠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이 열아홉 개 중에서 열아홉 개 중에서 몇 개를 빼면 됩니까? 일과 소수 부분인 아홉 개를 빼버리게 되면 나머지 애들은 백 퍼센트 뭐가 됩니까? 합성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오십사 번의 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? 이 번. 얘가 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.